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여러분, 이런 고백 우리가 많이 하고 있습니까? 그냥 고백한 게 아니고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기 때문에 내가 이 환난에서 하나님 나를 건지실 거고, 이 환난이 끝났을 때 우리 자손들이, 우리 후손들이 이 구원을 노래하게 될 거라는 걸 늘 꿈꾸고 소망하며 그 과정을 지나갔다는 거죠. 그리스도인들, 신앙인들을 확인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바로 이 고백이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은 자기 인생에 하나님을 늘 첫 번째로 둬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는. 신앙을 자꾸 어떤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목표를 설정해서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하면 본질에서 벗어나게 돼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목적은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하는 것밖에 없어요. 우리가 천국에 입성하는 거 말고 또 다른 목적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이거보다 복된 목적이나 우리 인생의 방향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 받은 사랑, 여러분 십자가의 그 보혈의 은혜 여러분 기억하고 사셔야 돼요. 우리가 죄로 인해서 지옥 가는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으로 천국 가는 그 구원이 얼마나 값지고 귀하고 우리의 어떤 능력으로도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걸 안다면 하나님 나의 구원이시다, 이 고백이 우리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거예요. 구원의 우물에서 뭘 길르라고 하냐면 물을 길르래요. 물을 누가 먹을 수 있어요? 이 우물을 가진 자가 먹을 수 있고 이 물을 우물에서 물을 길러야 먹을 수 있는데 우물을 파지 않으면, 우물을 관리하지 않으면 깨끗한 물을 결코 마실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삶에 구원이 우물처럼 있어야 돼요. 구원은 우리 삶에 왔는데 그 구원에서 물을 길러야 되고 우물을 뺏기지 않도록 싸워야 되고 깨끗한 물을 정수하도록 관리해야 돼요. 구원의 기쁨, 구원의 감사, 구원의 감격, 하나님이 주신 그 풍요로움들 어떻게 얻을 수 있어요? 물 길러야 돼요. 내가 얼마나 감사한지, 내면이 얼마나 그 감사로 충만한지 다른 사람들이 다 보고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물을 길러 먹으래요. 그게 내 안에 충만하기 때문에 드러나는 거예요. 감사로 선포하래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모든 과정들이 믿어져서 내 안에 나오는 게 감사래요. 감사는 경험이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내게 사실이어야 돼요. 죄 사함 받는 게, 죄에서 속량 받는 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게 진짜 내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거룩하고 뜨거운 예배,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임재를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어요. 신앙도 하나님의 부르심이 매일 있어야 돼요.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구원의 우물물에서 건져 먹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우물에서 길러서 먹어야 된대요. 허물로 죽은 우리를 일으키셨어요. 일으키셨어요. 일어나야 돼요. 구원은 과거 완료형이 아니에요. 현재 진행형이에요. 우리를 일으키시고 하늘에 앉히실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를 우리 오는 여러 세대에 전하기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세요. 교회는 어떤 가족이냐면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하나 된 가족이에요. 교회 안에 예수님이 약속을 이루시면서 얻으셨던 모든 권세와 축복들을 다 교회 안에 쏟아부어 주시겠대요. 근데 그 쏟아부어 주신 거를 너희가 뭘로 감당하냐면 봉사일로 감당하래요. 이유는 뭐냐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기 위해서. 교회는 그런 사랑의 공동체여야 돼요. 구원의 우물물이 여러분에게 회복되기를, 우물물 길러먹는 아름다운 신앙의 믿음이 여러분에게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